미러티브와 함께 아침을 시작해 사용하기 정말로 쉬워 아이콘을 클릭해 타이틀을 만들어 카메라 화면을 조절해 빨간색 버튼을 눌러 혼자 게임하는 것보다 코멘트를 받기도 하고 훨씬 재밌을 거야 둘만 영상을 즐기기엔 왠지 아까워 지금 보는 것을 공유하고 싶어 남자친구 선물로 다들 뭐가 좋을지 알려줘 음, 지갑 말이지? 좋은 생각이네 내일은 뭘 방송하지? 혼자가 아닌 스마트폰 라이브